54쪽 세포의 구조와 기능. <clears throat> 먼저 세포의 연구 방법인데 <clears throat> 대개 세포는 크기가 작습니다. 물론 우리 눈에 보일 정도의 커다란 세포도 있죠. 달걀, 닭의 난세포고요. 타조알처럼, 타조알은 타조의 난세포예요. 굉장히 큰 것도 있어요. 그다음에 신경세포처럼 길이가 긴 것도 있어요. 1m 이상 되는 것들도 있어. 그러나 타조알이 눈에 보인다고 해서 그 타조알 안쪽에 있는 세포 소기관까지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아닙니다. 어쨌건 그럼 세포가 대부분 크기가 작은데 왜 크기가 작아야 되느냐? 만약에 사람의 몸이 6개의 세포로 되어 있다고 합시다. 내 몸이 머리 하나, 팔 2개, 몸통 하나, 다리 두, 안 맞는데? <laughs> 머리, 몸통, 팔 2개, 다리 2개. 6개의 세포로 되어 있어. 그래서 막 공부를 하면서 막 길을 가다가, 여러분 그런 적 없죠? 저는 그런 적 있어요. 제가 소시적에 공부할 때, 한창 공부할 때, 가장 공부를 열심히 할 때가 중3 때였는데, 미쳤어. 고3 때 했어야 되는데. 하루에 4시간 잘 때도 있고, 6시간 잘 때도 있고, 그럼 6시간 자면 딱 자는 시간 이후에 18시간을 공부한 적이 있어요. 진짜로. 밥은 안 먹냐고? 밥 먹을 때 공부하면 되지. 밥 먹을 때 공부돼요. 뭐 단어 같은 거 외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생물 내용도 이렇게 조그만 데다 정리를, 그러니까 저는 이제 큰 데다 정리를 해요. 큰 데다가. 잘 보여야 되니까. 그래서 쓰더 1년 전에 1학기, 이제 학년 말 지나면 노트 이렇게 뚝 뜯잖아, 남는 거. 그럼 거기다가 사인펜을 크게 써서 여기저기 막 붙여, 화장실도 붙여놓고 막 벼랑박에도, 네, 사투리가 나왔어. <laughs> 벼랑박. 알아듣지? 벼랑박 몰라? 벽에다 붙여놓고. 그래서 밥 먹을 때도 뭐 시시때때로, 똥 쌀 때 단어 외워보세요. 지금 외울 필요 없지만 정말 잘 외워져. 그래서 시시때때로 공부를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어쨌건 제가 길 가면서 공부를 해서 시골이라서 뭐 차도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공부를 하면서 길 가다가 전봇대 머리를 부딪혔어. 머리가 터졌어. 지금 6개의 세포로 돼 있을 때. 그럼 머리가 터지면 머리 기능 못 하잖아. 다시 재생될 때까지. 뭐 재생되기 전에 죽겠지만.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물론 방금 얘기한 건 시험에 안 나옵니다. 세포가 요만하다고 합시다. 세포가 커졌어. 그럼 세포에는 핵이 들어있죠?
핵은 유전 정보를 갖고 있고, 다시 말하면 단백질 합성할 수 있는 정보를 갖고 있고, 그 단백질 합성해서 세포의 생명활동이 일어나는 데 관여를 하죠. 그래서 핵의 기능 중에 하나가 세포의 생명활동 조절 이런 말을 써요. 그럼 세포가 커지면 요 핵이 조절해야 될 범위가 넓어지죠. 그만큼 버겁겠죠. 그러니까 어떤 학생들이 이렇게 질문해. 선생님, 핵이 두 개면 안 돼요? 아니면 커지면 안 돼요? 안 돼요. 왜? 핵이 커진다는 얘기는 그 안에는 유전 정보가 더 많다는 얘기, DNA가 더 많다는 얘기야. 종이 같으면 여러분이나 저나 핵 하나에 들어있는 DNA 양은 똑같죠. 그러니까 핵이 커지면 안 돼. 두 개여도 안 돼요. 원래 한 개야. 물론 어떤 세포는 원래부터 두 개인 것도 있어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여러 개인 것도 있어요. 물론 어떤 애들은 핵이 없는 것도 있고. 아마 원에서 배운 게 기억날 텐데 적혈구는 핵이 있어 없어? 없어. 물론 성숙한 적혈구. 그렇게 핵이 없는 것도 있고. 골격근 세포는, 골격근은 세포가 분열한 다음에 그럼 각각 핵을 갖고 있겠죠. 다시 융합. 그럼 세포 안에 핵이 두 개 있지. 다시 분열, 또 융합. 그래서 여러 개의 핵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만 대개의 세포는 세포 안에 핵이 한 개. 그런데 세포가 커져버리면 조절해야 될 범위가 커져서 버거워. 또 특히 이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것은 지금 얘기하는 것인데, 세포는 세포막을 통해서 물질 출입을 해. 이 내용은 우리 앞에서 적응 공부할 때 왜 추운 지역에 사는 녀석들의 생물체의 몸집이 크냐와 밀접한 관련이 있죠. 가로 세로, 물론 이렇게 생긴 세포가 없겠지만 이런 세포가 있다고 칩시다. 가로 세로 높이가 1, 그래서 세포가 커져서 가로 세로 높이가 2가 되었어. 대충 그렇게. 그럼 세포막을 통해서